변호사님, 저는 때린 적이 없어요. 때리려는 상대방의 손목을 잡은 것뿐입니다. 그런데 쌍방폭행이라고 하네요.
아, 일단 상대방의 손목을 잡은 행위도 폭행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우름 법률사무소의 형사전문변호사 문성윤입니다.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형법상 폭행의 개념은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흔히 생각하는 주먹으로 때리거나 발로 차는 것만 폭행이 아니라 상대방이 나를 때리는 걸 막는 것도, 그리고 상대방이 오는 것을 피하면서 밀치는 행위, 경우에 따라서는 손목을 잡는 행위, 이런 것들도 모두 폭행의 개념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형법상 폭행의 개념을 살펴보면 사람의 신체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물리적인 힘을 가하는 것을 모두 다 폭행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좀 전에 예를 든 것들이 모두 다 폭행에 해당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건의 경우에는 쌍방폭행이 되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래서 쌍방폭행에 연루되지 않기 위해서는 폭행의 개념이 상당히 넓다는 걸 항상 알고 계셔야 하고, 그래서 누군가가 나를 때리려고 할 때는 항상 그것을 피하는 거에 더 중점을 두셔야 된다는 걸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상대방이 내가 때리지도 않고 피하기만 했는데 스스로 때리려다가 넘어져서 다친 것도 내가 때리는 거라는 식으로 거짓말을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난 때리지도 않았는데 쌍방폭행으로 연루되는 경우도 있죠. 이런 경우에 사람들은 옆에 같이 있던 일행을 목격자로 해서 증인으로 내세우는 방식으로 자기의 무고함을 밝히려고 하는데, 그것은 썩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일행은 일단 신뢰성이 있는 증인이라고 보기가 어렵고, 그 다음에 또 일행이 없는 경우에 이런 일이 생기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런 목격자를 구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닌 거죠. 그런데 요즘은 다행스럽게도 주변에 CCTV가 상당히 많고 주변에 있는 여러 차량들의 블랙박스 영상이 있기 때문에 이런 CCTV 영상이나 블랙박스 영상을 잘 확보하신다면 여러분이 쌍방폭행에 연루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서 살펴드린 폭행의 개념과 그 다음에 CCTV나 블랙박스 영상을 잘 활용하셔서 억울하게 쌍방폭행으로 처벌받는 일이 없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